네, 반갑습니다. 소중한 나 찾기 나연구소, 우리 인터뷰 전문 유튜브 채널 나연구소입니다. 오늘 또 우리 부산에서 아주 이렇게 잘생기시고 듬직한 분이 오셨는데, <laughs> 네, 그래서 급하게 또 이렇게 즉석에서 모셨습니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성함하고 하시는 일, 네?
예, 안녕하세요. 좀 부산에서 사는 지금 노가다 하면서 일주일에, 예, 노가다 하면서 일주일에 책을 한 권씩 쓰고 있는 필명은 음비매작 김두현입니다.
노가다요. <laughs> 오, 네. 음비매작이요.
예, 예.
뜻이 무슨 뜻인가요? 음비매작?
아,
네.
이제 음은 이제 엄지, 엄지 비주류 인생에서 매주 한 권 하루 만에 책 쓰는 작가.
음, 음지. 네. 아, 음지 비주류 인생에서 매일 매주 한 권?
매주 예, 한 권 하루 만에 책 쓰기 작가.
야, 이름 굉장히 멋있는데요?
힘들었습니다. 이 책은.
<laughs> 근데 왜 어떻게 음지에서 어떻게 매주 한 권 책을 쓰시는 작가로 이렇게 변하셨어요?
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쩌다 어떻게 뭐 하다 보니까 이렇게 흘러왔는데 모르겠어요.
<laughs> 어쩌다 보니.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저도 어떻게 이 자리에 이렇게 있는지.
그렇죠. 그렇죠.
신기해.
예.
제가 알고 싶어요. 그거는.
<laughs> 내가 왜 여기 왜 와 있나 싶죠.
<laughs> 왜
우리
예?
와 있는가 싶어요.
사장님 봤는데요.
그 먼 부산에서, 그죠?
그러니까
네.
이렇게 살짝
네.
올라올 때마다 매주 새벽 4시에 일어나요.
바꾸면 한번 끼워보실래요?
4시에?
예. 4시에 일어나서 5시 10분 KTX 타고
아,
저도 신기합니다.
차비도 비싸잖아요.
이 첫 달 올 때는 이제 금액적인 부분
이 의자를 해야 돼.
예, 아, 망가졌네?
때문에 약간 망설였는데
망가졌어.
음,
이거 봐.
한 두
아, 그러네.
엄청 망가진 거야.
번째 달 되다 보니까 이제 마음이 바뀌었어요.
음,
배우면은 무조건 대출을 내서라도 배우면은 투자를 해야 된다.
이게 이렇게.
아,
그런 생각이 이제 확고하게 이제 자리를 잡게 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저도 이제 블로그 통해서 서로 좀 안면됐다가 얼마 전에 강의도 듣고 했었는데 굉장히 삶이 많이 서프라이즈 변하셔서 굉장히 저도 같은 경험을 한 사람으로서 되게 뭐 신비롭고 놀랍고 하여튼 되게 반가워요.
이거를
그냥 같은 동지가 생긴 느낌?
아니, 저는 영광이죠.
원래
<laughs> 영광입니다.
예. 그리고 어쨌든 이제 본인 삶이 이렇게 변했는데
굵기가 다르잖아요.
네.
뭐 앞으로는 어떤 인생을 살고 싶으세요?
굵기를 같이 하고요.
아, 일부러 다르게 했는데.
뭐 누구나 다 이제
여기에 힘을 주는 느낌에서. 웍스에.
예, 너무 이번에
바라는 인생인데,
아, 얘
선생님
네.
웍스가, 아,
이거는 요 똑같은 굵기로 하고
저도
네.
요거는 소문자로 하고 소문자로 이렇게 하고
옛날 이제 뭐 술집 장사를
아,
요거만 대문자로 해요.
하고 이제 뭐 그런 생활을 하면서
얘만 대문자로요?
네.
예,
그 높이는 크게 같이 똑같이
항상 갖고 있었던 게 나는
똑같이,
하고, 아, 그리고 이 굵기,
40대 이후로는 이제 경제적 자유를
똑같은 굵기로. 이거는 왜 색깔 다르게 했어요?
거기 썼는데 약간
음,
얻는 걸로 목표를 했었거든요.
여기다가 원래는 이렇게 아이디어 모양으로
자유, 네네.
예, 경제적 자유.
하려고 했거든요. 얘를 약간 브레인 느낌?
그러니까 내가 가고 싶을 때 가고 먹고 싶은 거 이제 돈 걱정 안 하고 막 또.
아, 생각이 떠올랐다. 아이디어? 뭐 이런 느낌으로 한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 저는
예.
아니면 그냥
K가
그때 이제 무슨
똑같이.
다이기 때문에
생각을 했었냐면
그냥 똑같이
네.
똑같이 똑같이 똑같이
이렇게.
집은 필요 없다.
하고 다이가
아, <laughs>
네네네.
트렁크에 돈만 꽉, 현찰만 꽉 까고,
한글로 없어요?
트렁크에.
한글로는 안 되는데 네이버에서
꽉 넣고 이제
네, 한글로,
한글로 같이
각 지역, 내가 가고 싶은 지역에 가서 뭐
네, 한글로 그냥 심플하게
네.
호텔에서 뭐 한 달 묵든 이제 두 달 묵든 있고 싶은 대로 있다가 또 다른 지역 가고
이거 이거 이걸로 하면
음,
진짜 이 자유로운 삶을
소문자로 하시대. 이렇게.
계좌번호 보내세요.
아,
계좌번호.
옛날부터 이제 갈구를 했었거든요.
예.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내가 직업을 선택하는데 계속 그 꿈을 이루 가기가 너무 이 직업이 이제 수익이 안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계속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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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흘러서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음, 네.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직까지.
음. 그럼 어쨌든 지금 말씀하시는 지금 상태로서는 꿈이 이루어질 것 같나요? 어떤가요?
아,
지금 기분과 컨디션으로서는?
저는 지금 확신을 갖고 있어요.
아, 확신.
예, 확신을 갖고 있어요.
어, 그런 옛날에는 없던 그런 확신이 생긴 이유는 뭐라고 저희가 생각을 하면 될까요?
무조건 된다. 생각이 바뀌었다 해야 되나?
아, 관점이나 뭔가 생각이 바뀌었다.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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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식에서 어떤 식으로 바뀌었나요?
예전에는 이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면 돈 많이 버는 직업, 오로지 돈.
오로지 돈. 네,
추우세요?
돈 많은, 우리가 생각하는 돈 많은 직업은 이제 술집이나 뭐
추우세요?
약간 뭐지?
룸살롱이나 나이트클럽 이런 걸 예전에는 그게 돈 많이, 많이 버는 직업이라 알고 무조건 그걸 하려고 했었거든요.
바람이
네,
이 자리가 제일 춥겠지.
그런데 지금은 이제 생각이 좀 많이 바뀐 게
아, 이게 돌아요?
네.
이거 이쪽이 제일 춥고
아,
돈을 많이 벌려면,
양쪽 끝은 딱 좋아.
이제
여기도 근데 이렇게 시원한 건 아닌데?
내가 먼저 이제 돼 있어야 되겠다.
위하고 평범한데.
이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이제 그릇이라 할까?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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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릇이 돼 있어야
그릇이 돼 있어야
안 덥, 안 뭐야, 안
음,
무조건 돈을 이제 버는 게 아니고 돈이 내를
시원하다고 말을 했는데, 속 아니라고.
아저씨가?
좋아하고 사랑해서 내한테 온다는
음,
이게 지금 8월 해놓고도 이 정도면 안 시원한 거지.
느낌을 가져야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이제 생활을 할 수 있겠구나.
그니까요. 아니라고.
그런 생각을
몇 번을 말했는데
음,
아직까지는 이제 뭐 얼마 되지
말을 안 들으시고.
더울 때 골라야겠다.
않아서 이제 정립은 안 되는데
네, 네.
오늘의 날씨가 흐려서
아니, 뭐, 우리가 뭐 왔다 갔다 많이 해서 그렇다는 둥, 자꾸
아무튼 이 알 수 없는 그런 기운들로 예,
음.
그러니까
지금 재밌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들어보니까는 그 하신 말씀이
아니라고 무조건 그러달라고. 그랬어요.
음,
정말 이렇게 나라는 정체 없이 여기저기 막 돈 따라갔다가 여기 갔다 막 들어간 게 아니라 딱 자기만의 뭔가 중심을 잡고 내가 그런 어떤 자석이 되어서
그렇죠. 예,
아니에요, 오늘 가게.
땡긴 거죠.
예, 예,
사람도 땡겨, 돈도 땡겨.
오늘 가게.
예, 딱 그게 나만의 중심을 지금 잡아야 한다는 그런 말씀 제가 이해를 했는데 맞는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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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아, <laughs> 아유, 충분히 잘하, 예, 예, 어떤,
제가 아직 말을 이 정리를 잘 못해서 그냥 이게 기운은 있는데 이 느낌이나 이런 확신이나 내 안에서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 표현하는데 이제 한계가 좀 있죠, 아무래도.
예, 네.
오늘 유튜브 모임을 몇시부터 있어요?
아니, 의미는 다 제가 충분히 전달 다 받았어요.
아,
그럼 못한 대로 다 되는 거잖아요.
유튜브 모임.
원래 2시쯤이에요.
아니, 보통 다른 분들도 이제 전달을 좀 받았으면 좋겠는데
2시부터인데 지금 야민이랑 저랑 둘밖에 없어요.
네.
내 같은 이제 내가 느끼듯이 이제 내같이 힘들어하고 이제 뭐 일상생활이 조금 고된 분들도 이런 걸 봐가지고 조금 영향을 받았으면 좋겠는데
저희는 이따가 끝나고 둘이 찍으려고.
네.
이제 내 혼자만 이제 받는 게 요즘은 조금 이제 아쉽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무튼 뭐 꾸준하게 매주 글을 쓰시니까 그 책을 통해서 계속 회장님의 생각들 담으면서 좀 본인을 통해서 또 많은 사람들이 좀 변화될 수 있게끔 지금처럼 잘 하시면은 앞으로도 무한한 성장과 많은 발전이 있으리라고 저도 믿고 있습니다.
네.
네. 아무튼 뭐 시간이 다 돼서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 하고요.
네.
앞으로 자주 뵈면서 옆에서 늘 이제 응원하고
네.
우리가 이게 너무 좋다.
지지하면서 항상 기대하겠습니다.
좋은 가겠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이 사람들 다 갈 텐데.